부장님이 이제 삼 일 만에 결혼하고 오 박 육 일 일정이 끝난 뒤에 귀국한 지 사 개월 만에 아내분이 한국으로 들어오셨어요. 공항에서 아내분 보셨을 때 어땠나요?
정말 당시에는 속전속결을 했던 것 같아요. 전날 그 사장님이 아내분 들어옵니다. 준비하세요. 그래가지고 그 해가 겨울이었어요. 십일월 정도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를 잘했죠. 또 이제 아, 아열대 더운 지방에 온 아무래도 이제 신부님이니까 파카도 하나 딱 준비하고 아침에 딱 이렇게 이제 제가 마중을 나갔습니다. 사 개월 만에 보니까 정말 <laughs> 반갑죠. 조그마한 자꾸 달리는 이제 가방을 이제 옷하고 바리바리 또 이렇게 싸왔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이제 언어가 잘 안 됐다 보니까 그래서 뭐 배고프냐 뭐 하는 이게 표현이 잘 안 됐어 사실은. 어, 일단은 이제 바로 이제 집으로 이제 출발을 했죠.
한국에 와서 가장 먼저 먹은 음식은 뭔가요?
한국에서 제일 먼저 먹은 거는 제가 이제 베트남에 결혼하러 갔을 당시에 저희가 이제 한식당에 이제 갔던 기억이 나요. 거기에서 이제 김치찌개를 하는 이제 한식당을 갔는데 그걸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먹은 게 한국에 가서 먹은 게 김치찌개였어요.
마침내 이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됐는데 당시 이제 부장님 집안 형편은 좀 어땠나요?
당시 사실 형편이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제 환경이. 왜냐면 뭐 슬하에 아들도 하나 있었고 어린. 제가 신혼을 생활을 시작한 데가 그 잠실 쪽이었어요. 지금도 뭐 잘 기억합니다. 그 석촌호수 그 부근인데 제 기억에 십팔 년 전이니까 아마 <laughs> 제가 그때 운송업에 사실 이제 종사를 했었거든요. 소득이 그때 당시로 한 팔십만 원 정도를 내가 이렇게 받았던 기억이 나요. 어찌됐든 뭐 생활 여건이 사실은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팔십만 원이면 지금으로 따지면 한 어느 정도?
아마 진짜 지금으로 따진다면 그래도 한 이백만 원 정도, 이백이십만 원 정도 되지 않았나? 그때 당시 돈으로 해.
그 아내분이 이제 그래도 집에, 한국 집에 처음 도착한 거잖아요. 집을 봤을 때 반응이 어땠나요?
시골에 이제 농어촌 여성 있잖아요. 진짜 시골도 우리나라 시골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정말 베트남 시골은 너무 낙후가 돼 있어요. 물론 지금이야 베트남 시골도 많이 좋아졌잖아요. 인프라도 잘 됐고 뭐 병원 시설도 생기고 약국도 많이 있는데 당시 십팔 년 전에 진짜 와이프 집에 한번 가려면 <laughs> 바닥이 도로가 아, 아, 이게 안 깔려가지고 전부 이제 진흙탕이에요. 그 베트남이 이제 특히 우기철에 가면 안 되거든요. 처음에 딱 집을 봤을 적에 집사람이 또 놀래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호치민시에서 결혼했는데 호치민시는 그래도 이렇게 개발이 좀 많이 됐고 이제 아파트라든지 그런 건물도 막 생겨나던 시절인데 딱 이제 잠실에 와 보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집 공간은 좀 좁았어요. 당시에 그 제 기억에는 원룸이었어요. 원룸이었는데 한 열두 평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런 보일러 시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변의 인프라, 뭐 식당 이런 걸 보고 굉장히, 어, 집사람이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요.
이제 한 지붕 아래서 베트남 여성분이랑 갑자기 살게 됐어요.
음.
일상이 되게 궁금한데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됐나요?
음. 제가 출근을 하면은, 출근하면 집사람이 뭘 알아요. 길도 모르지, 교통 버스 타는 것도 모르지, 주위에 친구들이 있는 것도 아니죠. 그렇잖아요. 지금처럼 인터넷이 잘 돼서 시골에 부모님하고 뭐 통화를 할 수 있는 여건도 아니고 사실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사람이 이렇게 뭐 식-, 아침을 해주고 그건 기대 안 했어요. <laughs> 왜냐면 또 당시에 또 제가 또 수라에 자녀가 있었어요. 근데 집사람이 또 알고 온 거고, 아이를 이제 학교에 보내, 보내, 보내야 되니까 집사람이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걸 또 챙겨주고 이렇게 하고 보내고, 점심 때는 제가 이제 가서 이제 수시로 전화를 했죠. 또 이제 근처에서 제가 어디 식당을 한 곳을 좀 알려줬어요. 거기서 이제 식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는 제가 와서 같이 이제 장을 봐가, 나가서 장을 봐고 와서 이렇게 해먹더, 해먹었던 그런 생각이 좀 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어딜 나가거나 한 건 없고, 오직 이제 나만, 남편만 올 때까지 이제 기다렸었어요. 왜냐면 잘 모르니까. 너무 모르잖아요. 언어, 문화, 환경, 음식 아무것도 몰라요. 정말 처음에는, 어, 살면서 일 년 동안은 너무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서로 이제 대화는 어떻게 하셨나요? 몸짓 발짓?
<laughs> 지금처럼 어플이 사실은 지금이야 너무 좋지 않습니까? 요즘 핸드폰에서 자, 자동 어플도 되고 음성 번역도 되고, 그 다음에 요새는 뭐 번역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아유, 정말 요즘엔 너무 편리합니다. 요즘 신랑 신부들은 정말 행복한 거예요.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스마트폰이 어딨어요. <laughs> 왜 무전기 같던 핸드폰? 그죠? 그거 기억나시죠? 홍콩 영화에 막 이런, 이런 걸 들고 가던 시절인데, 어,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뭐 이게 언어 소통하기가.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했냐면, 소통이 워낙 안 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결혼했던 그 이제 사장님한테, 어, 의뢰를 해서 이렇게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습니다. 문제가 되면 소통을 받고, 그 사장님은 이제 그 베트남에 그 이제 직원을 통해서 이렇게 소통을 이렇게 해줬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당시 제가 기억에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뭐 다문화를 위한 다산 콜센터, 뭐 이렇게 무료 뭐 통역 지원, 그거는 기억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서비스를 제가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언어 소통하는데 너무 문제가 많았었고, 정말 손짓 발짓으로 다 해서 <laughs> 했던 것 같아요.
의사소통도 그런데 문화도 이제 많이 달라서 답답한 게 많았을 것 같은데.
아휴, 시골 처자가 시내 와서 많은 환경이 바뀐 거잖아요. 시골에 왔, 시골에 살던 처자가 당연히 시내면은 문화적인 환경이 너무 또 틀리잖아요. 당시에도 그 화장실에 비데기를 사용하는데 비데기가 뭔지도 몰랐던 시절.
어, 비데기가 그 당시에도 있었어요. 저희 그 옵션으로 있었는데 이게 한 번 비데기를 사용하는데 비데기에서는 물이 나오잖아요. <laughs> 물줄기가. <laughs> 물줄기가 나오는 걸 이해를 못했던 시절이라 보시면 돼요. 그 정도. 그 다음에 어, 그때 겨울에 왔잖아요. 겨울에 왔는데 춥잖아. 추운데 그 난방을 사용을 못 해가지고 한 번은 갔다 왔는데 엄청 방바닥이 추운 거예요. 왜 이렇게 안- 난방을 안 켰냐 했더니 조절을 못 해가지고 이거를 켰는데 방이 아니라 엄청 뜨거웠었어요. 한 번은. 그러니까 그게 이제 겁이 나가 뜨거웠는지 그걸 아예 꺼놔버렸더라고. 그래가지고 한 번 왔는데 정말 방이 냉골이었던 기억도 있었어요. 예. 그리고 또 있고 또 당시에는 와이프가 이렇게 교통편이라든지 뭐 이렇게 지하철 타는 거라든지 버스 타는 거 저건 너무 모르잖아요. 또 주위에 아는 사람도 없었어요. 아는 사람이라고는 오직 그 업체 사장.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적응기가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좀 길었어요.
그래도 신혼 초기인데 싸우진 않았죠?
싸우고 그런 건 <laughs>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그 이역만리 저 하나 믿고 온 거잖아요. 그리고 정말 잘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항상 섰고요. 또 사실은 아이하고의 문제는 조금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당시가 아이가 이제 어리잖아요. 어린인데 일단 잘 지내긴 잘 지냈어. 그런데 방이 하나 있었잖아요. 사정이 안 돼가지고 방이 방을 이제 원룸에 살았었어요. 잘 때도 보면은 아이가 항상 이제 가운데 끼고 잤었어요. 근데 이제 엄마가 이제 새로 바뀐 거잖아요. 새 엄마가 이 여성분이 네 엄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근데 아이가 당시에는 이제 뭐 사치 그런 건 아니겠지만 잘 적응을 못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잘 지내긴 지냈지만 어, 아이하고 베트남 우리 이제 와이프하고 와이프하고 처음에는 어, 적응하는 그 기간이 사실은 어, 순탄치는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됐어요.
사실 이제 신혼이기도 하고 결혼해서 많이 좋았을 것 같은데 새장가 가니까 뭐가 좋았어요?
음. 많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아이가 당시 어렸었잖아요. 아이를 이제 그래도 조금씩 와이프가 이제 케어도 해주고 학교도 보내고 또 데려올 때도 이렇게 도움을 주는 거 너무 좋았고요. 두 번째는 처음에는 요리를 못했지만 또 이렇게 <laughs> 밥도 얻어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이제 베트남에서 요리 솜씨가 굉장히 좋았어요. 장모님이 요리 솜씨가 좋았는데 그게 이제 정기를 이어받았나 봐. 요리를 처음에는 못했지만 이제 점차적으로 한국 요리도 잘했어요. 그래서 오면은 또 와이프가 <laughs> 또 밥을 해주고 식사를 챙겨주니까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세 번째는 저 당시에 이제 어딜 나가고 그러면은 정말 이제 부러움의 대상. 왜냐면 어, 와이프가 정말 이제 나이도 어리지만 또 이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친구라든지 지인을 만났을 때도 정말 어, 너무 잘했다 결혼을, 예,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새장가 간 거잖아요. 또 새장가 간 건데 정말 외로움이 어, 싹 사라졌다. <laughs> 왜냐면 이제 집에 오면은 아, 누군가 나를 기다리고 내 아내가 기다린다는 그런 기대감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부장님께서 한국에서 잘 살다가 베트남으로 이민을 가신 걸로 아는데 왜 갑자기?
한국에서 처음에 적응은 늦었지만 어, 점점 점점 해서 잘 살았죠. 어, 살았고 이제 베트남으로 이제 또 이렇게 이민을 가게 된 사연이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리킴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